DJI Mini 3 Pro 안녕하세요. 갈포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진행했던 테스트 영상 중에서 테스트 영상을 시청해 보겠습니다. 미니 3가 장애물을 만났을 때 충돌 후에 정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정지 테스트를 합니다. 현재 보시는 화면들은 미니 3가 보는 시각으로 4K 고화질로 촬영한 영상입니다. 정지 테스트 한번더 하고 바로 충돌 테스트를 합니다. 미니3가 사슴동산을 정면으로 충돌하면 어떻게 될까요? 확인해 보시죠. 자, 바로 충돌합니다. 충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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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히 충돌하고도 계속 비행을 하네요. 정말 대단하네요. 이제 장애물 후에 테스트를 합니다. 멋지게 회피하네요. 테스트 계속합니다. 이제 갈 구독 피해 가는지 테스트 해봅니다. 미니3가 잘할 수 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뭐 위로 피해 가네요. 계속 테스트 해볼게요. 장애물세 가지 테스트를 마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Landed. See you again.